한식 뷔페에서 너무 많이 먹었다고 혼쭐이 났습니다. 최근 한 여성이 한식 뷔페에서 혼자 식사를 하다 사장에게 핀잔을 듣고 결국 이 인분 계산까지 했다는 사연이 논란입니다. 작성자 A씨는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는데요. 요즘 한식 뷔페에 빠져 돌아다니는데 음식 많이 먹었다고 사람들 앞에서 호통을 당했다고 말했습니다. A씨가 먹은 양은? 첫 접시는 골고루, 두 번째는 비빔밥, 세 번째는 절반 정도. 국물류는 맛만 봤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사장은 그릇을 보며 이걸 혼자 다 먹은 거냐? 그릇이 열 개가 넘는다. 팔천 원에 이렇게 먹으면 어떡하냐며 공개적으로 말했습니다. 결국 A씨는 이 인분 계산하겠다며 자리를 마무리했는데요. 식당에는 음식 남기면 삼천 원 추가, 생선은 두 토막까지만, 제육은 적당히 같은 안내문도 붙어 있었습니다. 이 사연의 누리꾼들 반응은 엇갈립니다. 뷔페인데 왜 뭐라 하냐? 브이에스 무한리필 아니면 과한 건 문제지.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